살짝 흔들어 주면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뷰할 거를 한꺼번에 하느라고요. 제품이 크고 많은데 하나씩 볼게요. 얼티밋 에디션 시리즈라고요. WWE 선수 시리즈예요. 얼티밋 더락 제품이고요. 더락 같은 경우는 키가 백구십육 센티미터고요. 마이애미 출신의 피니쉬 기술은 Rock Bottom이라고 있고요. WWE 챔피언을 여덟 번 했어요. 어, 최근에 나왔던 헐크 호간 신제품인데요. 얼티밋 에디션 시리즈고요. 헐크 호간은 키가 이 미터 일 센티미터로요. 캘리포니아 베니스 비치라는 곳에서 태어났네요. Atomic Leg Drop이라는 피니쉬 기술이 있고요. 역시나 WWE 챔피언을 했습니다. 앞쪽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얼티밋 에디션 워리어인데요. 박스는 이렇게 돼 있고 키는 헐크 호건보다 작지만 백팔십팔 센티미터 키고요. 출생지는 알려지지 않았어요. 피니셔 기술로는 Gorilla Press Slam이라고 상대 선수를 들었다 올렸다 하면서 내려 꼽는 기술이죠. WWE 챔피언을 했었고요. 스테이시 키블러라고요. 같은 시리즈로 케인, 렉스 루거, 그리고 스테이시 키블러, 엑스팩 이렇게 시리즈로 있고요. 그 행콕 버전이라고요. 그 오피스 레이디 정장을 입은 이 버전을 행콕 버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뒤에 보면은 스테이시 키블러를 꽤 닮지는 않았지만 스테이시 키블러가 피규어로 나왔다, 이 정도 선에서 만족해야 될 피규어 같아요. 스티커로는 True 에프엑스라고 Lifelike Details라고 해놨지만 디테일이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마지막으로 좀 자리를 많이 차지하게 되는데요. 로얄 럼블이나 WWE 레슬매니아의 레슬링 링 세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spring load mat라고요. 여기를 누르게 되면 쏙쏙 이제 스프링 장치가 돼 있어서 움직이게 돼 있어요. 살짝씩 탄력을 받으면서. 이 제품도 사실 받은 진 꽤 됐는데요. 다른 것들 리뷰하다 보니까 좀 많이 늦어지긴 했네요. 마텔사의 제품이고요. 박스가 따로 있는 제품이 아니고 제품 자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드러나게 돼 있어요. 개봉하려면 어차피 이렇게 손상을 줄 수밖에 없는 포장 구조네요. 박스를 이렇게 뜯으면 밑에 쪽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링을 만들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하나 딸려와요. 이쪽 링의 구조는요, 네 군데 스프링이 내장이 돼 있어서 이렇게 되고요. 제품 내용물은 사방에 붙여줄 수 있는 스티커와 이렇게 링을 구성할 수 있는 네 개의 기둥이 들어있어요. 이 줄 같은 경우는 연성의 고무 재질로 된 줄이에요. 링 기둥을 세우고요. 링의 끈을 묶는 방법들을 설명서에 실어놨고요. 뒤쪽은 뭐 별거 없습니다. 묶여있는 끈을 풀어주면요, 맨 끝에다가 하나씩 꼽아주는 거죠. 이 연질 고무 끈을요 걸어주면 돼요. 하나씩. 탄성이 좋아서요 그냥 잘 걸려요. 기둥에 다 끼웠으니까 이렇게 하나씩 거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링의 설치는 이렇게 쉽게 끝났어요. 이렇게 누르면 실제 링처럼 반동이 있고요. 링의 크기가 기둥 제외하고 딱 삼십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전후 좌우 다 삼십 센티미터로 사각의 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높이는 십구 점 오 정도가 딱 나오네요. 밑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플라스틱 자체가 단단하거나 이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라서요, 큰 충격을 주면은 부서질 것 같기는 해요. 링의 줄 연성이면서 잘 안 끊어지고 튼튼하게 버틸 것 같아요. 옆쪽 라인 쪽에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요. 스티커 붙일 때도요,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서서히 핸드폰 액정 보호필름 붙이는 것처럼 잘 붙이셔야 돼요. 공기 안 들어가게. 라인에 잘 맞춰서 하나 붙여줬고요. 여기는 반듯한데 여기는 살짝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이쪽은 스티커를 안 붙이는 부분이고, 링 같은 거를 연결시키는 확장 파츠가 있는 것 같은데 스티커를 안 붙여줄게요. 밑부분에도 보면은 뭔가 연결시키는 장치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제품을 사면 스티커가 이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서 앞과 이 뒷면에 붙이실 분도 있겠지만 보이는 쪽으로 기역자 모양으로 붙여줬습니다. 설명서에는 앞과 뒷면에 붙이라고 그랬는데요, 박스에도 이렇게 기역자 스타일로 붙여놨어요. 취향에 따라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더블유더블유이 로고를요, 이 중앙에 붙여주시는 거죠. 공기방울이 살짝 들어가긴 했는데요, 빼주면서 좀 눌러줄게요. 기둥 쪽에 붙이는 겁니다. 한 군데 붙이고요. 두 번째 부분 기둥에 붙이고, 세 번째 기둥, 네 번째 기둥까지 다 붙였습니다. 쿠션 부분에 붙여주는 스티커예요. 한 기둥에 세 개씩 들어갑니다. 여기 안쪽에 더블유더블유이 스티커까지 다 붙여줘서요, 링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피규어 이전에요, 여자 레슬러 피규어 두 개가 있는데요, 빌리케이와 페이튼 로이스라는 여성 두 명이 만든 팀인데요, 아이코닉스라고요. 더블유더블유이에서는 현재는 퇴출된 상태지만 이 두 명이 더블유더블유이에서는 미인 레슬러였거든요. 피규어는 아니다 느껴지실 분도 있는데요, 인물들의 사진을 보시면 꽤 미인축에 속했습니다. 페이튼 로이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좀 닮게 만든 것 같아요. 빌리케이 같은 경우는 엑스맨의 그 사일록 배우 올리비아 문을 조금 닮은 스타일인데요, 해외에서는 이 빌리케이 헤드를 뽑아서 엑스맨 사일록으로 개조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더블유더블유이 배틀 투팩에 있는 피규어들이에요. 닉 플레이어의 딸인 샬롯 플레어라는 여성에게 패배를 했던 팀인데요, 샬롯 플레어의 희생양이 되었고 나중에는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방출이 되었습니다. 올려보면 실제 링보다는 좀 작다는 느낌이 들어요. 다음 피규어인 스테이시 키블러인데요. 박스를 열면은 차트 하나의 루즈와요, 안경 루즈, 묶은 형식의 머리와요, 머리를 플러스 데이 스타일이 있습니다. 손 루즈는 네 개가 있고요. 팔등신 이상의 몸매를 잘 표현은 했는데요, 관절이 드러남이 아무래도 마이너스 요건이 되고요. 무릎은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 미니스커트의 경우는 여기까지 가동은 되게 되어 있고요. 허벅지는 돌아갑니다.
위상이 벗겨지는 기믹은 없고요. 팔꿈치는 이렇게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요. 검정으로 되어 있어서요. 상부 쪽에는 관절 드러남이 좀 덜한 편이에요. 스테이시 키블러 비슷하다는 느낌은 못 받지만요. 머리를 묶었을 때 헤드도 비슷하다고 느껴지지는 않아요. 단발 스타일이 더 낫다고 그래서요. 저도 단발로 한번 해줘 볼 거고요. 박스 아트에서와 같이 안경을 딱 올려 쓴 스타일이 아니고요. 할머니들 돋보기 쓰듯이 이렇게 안경을 썼어요. 밑으로 내린 스타일로 쓰게 했고요. 정식으로 딱 쓰면은 오히려 좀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쓰니까 좀 더 나이 들어 보이긴 하죠. 약간의 중년의 느낌? 아이코닉스의 페이튼 로이스와 얼굴 비교해보면요. 아무래도 이쪽 피규어가 얼굴은 더 잘 구현한 것 같아요. 투팩 피규어도 관절이 잘 움직이는 편은 아니에요. 이중관절이지만 얘는 그냥 이중관절이 아니에요. 축관절로만 되어 있고요. 하이를 신은 피규어인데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서있기가 굉장히 접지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서있기가 좀 힘든 편입니다. 얼티밋 에디션 더 락의 피규어고요. 이 피규어는 문신이 진짜 제대로 잘 인쇄가 되어 있어요. 손은 여덟 개의 루즈로 되어 있고요. 얼굴은 약간 더락 특유의 눈썹을 찡그린 얼굴과 입을 벌린 얼굴, 웃고 있는 얼굴입니다. 벨크로로 된 군인이라고 인쇄된 솔저 티셔츠가 하나 들어있고요. WWE 챔피언 벨트가 있습니다. 마오리족의 후예였나요? 마오리족 전통 문양인 문신이 몸 전체에 있는데요. 이게 상당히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깨 관절 쪽에 확장 기믹이 있는데 안쪽까지 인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관절도 얼티밋 에디션 시리즈는 발등의 관절까지도 움직이고요. 발목 관절도 움직이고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무릎 패드 때문에 방해가 되지만 이중 축관절로 되어 있어요. 관절이 움직임이 좋은 편입니다. 허리 쪽 관절은 여기까지 한 개, 여기까지 한 개, 옆으로 한 개, 한 개. 트레이드 마크인 황소 문신도 제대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한번 세워봤고요. 마이크를 들고 연설하는 더 락입니다. 다음 피규어는요. 얼티밋 에디션 시리즈의 워리어인데요. 이것과 비슷한 스타일로 워리어가 나왔었는데요. 전에 리뷰한 제품이 있으니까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시켜놓겠습니다. 열면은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워리어의 분장이 지워진 포효하는 얼굴 하나와요. 워리어가 인상 쓰고 있는 얼굴 하나, 주먹은 한 손과 주먹 진 손 두 개, 챔피언 벨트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워리어의 전 버전 피규어는 발등에 관절이 없었는데 발등에 관절이 생겼고요. 어깨 쪽에 회전축이 생겨서요. 확장할 수 있고 오므릴 수 있는 관절이 추가됐습니다. 관절 이음새 때문에 보기가 조금 나빠진 경향은 있는데요. 로프가 연질이기 때문에요. 로프를 잡고 흔드는 식으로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살짝 흔들어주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스타일로 연출해 줄 수가 있고요. 챔피언 벨트는 두 개가 있어서요. 연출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얼티밋 에디션 헐크 호건인데요. 개봉하면은 얼티밋 에디션 시리즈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얼굴이에요. 이렇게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는 모습. 요 헤드 때문에 구입을 하게 됐는데 다른 호건에 비해서 상당히 잘 나온 헤드 같아요. 그리고 호건이 목걸이, 호건의 티, 여덟 개의 손로주와 챔피언 벨트가 있습니다. 관절은 얼티밋 에디션 전 시리즈와 비슷하고요. 발등 움직이고요. 어깨 관절 확장과 수축이 자유롭게 되고요. 허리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머리띠는 연질로 돼 있어서 빼고 껴줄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노란 두건 버전을 더 좋아하는데 두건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으네요. 헤드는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역시나 이 헤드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목걸이는 연질이고요. 머리띠 껴주면은 연출되고요. 옷은 헐크 호건이 찢는 연출을 하기 위해서 벨크로로 연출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은 살짝 뚫려 있습니다. 옷을 입히고 챔피언 벨트를 채워주면 이렇게 연출이 되고요. 헐크를 링 위에 세워봤고요. 헐크 호건의 등장곡 리얼 아메리칸의 노래가 떠오르는 포즈죠. 티를 찢는 헐크입니다.
Warrior Gorilla Press.
오늘은 WWE 피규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링 세트도 같이 조립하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가지 리뷰를 한꺼번에 하느라고 번잡스러웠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